예, 내 마음 찾기 제 삼 주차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이제 삼 주부터 마음 알기로 들어가는데요. 어, 일, 이 주 동안 했었던 마음 찾기를 바탕으로 해서 이제 마음 알기로 들어가게 되는데, 어, 이번 삼 주차에는 우리 마음이 어떤 모양으로 생겼는지, 그래서 생김새라는 주제를 가지고 다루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섯 가지를 얘기하는데, 어, 각 교시마다 두 가지씩 이렇게 얘기를 해볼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일 교시에 욕심과 성냄, 그리고 이 교시 무지와 의심, 그리고 삼 교시 세움과 견해, 이렇게 진행이 되겠습니다. 어, 일 교시의 학습 목표는 마음의 기본 생김새를 이해하는 겁니다. 마음이 참 여러 가지 마음이 있지만 그것들이, 어, 몇 가지로 이제 나눠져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것을, 어, 얘기를 할 거고, 그 중에 이제 두 가지, 욕심과 성냄, 이 두 가지를 좀 객관적으로 어떤 선입견 없이 있는 그대로 한번 이해해 보려고 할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일상생활 속에서, 어, 욕심과 성냄이 일어날 때마다 그걸 이제 관찰하고 알아차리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학습 내용은 이제 욕심과 성냄이 되겠고요. 우리 늘 들어갈 때 하듯이 지난주 복습이 있죠. 자, 이 주차 이제 마음 찾기, 에, 첫째 주부터 해서 두 주 동안 이제 마음 찾기 했고, 둘째 주차에 이제 마음 찾기 종합 정리까지 했었는데, 깨어있기, 꿰뚫어보기, 그리고 종합 정리, 이렇게 해서 이제 지난주에 수업이 진행되었었죠. 그래서 깨어있기라고 하는 것은 이제 알아차림, 알아차린 것을, 그것을 유지해서 꿰뚫어보기로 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했고요. 꿰뚫어보기를 통해서 이제 마음 찾기가 완성된다. 마음 찾기의 결과다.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이제 마음 알기로 들어간다 하고 예고했던 기억이 나실 겁니다. 그래서 마음 찾기를 이제 종합적으로 정리하면서 전체 흐름이 숨쉬기부터 꿰뚫어보기까지 그렇게 진행이 되었었고, 이 이제 각 과정의 연관성이 숨쉬기와 모으기 이 결과로 알아차리기, 여기서 또 알아차리기가 계속 깨어있기로 유지되면서 결국은 꿰뚫어보기까지 이르게 되는 이런 과정을 얘기를 했죠. 그래서 이제 마음 알기로 이어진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음 알기로 들어가기 전에 한번 생각해 볼 점들 한번 짚어볼까요? 자, 우선, 음, 다른 사람도 나와 같을까? 하는 겁니다. 어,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인류는 그 누구도 혼자 떨어져서 살 수 없습니다. 가끔 뭐 로빈슨 크루소 뭐 이런 것처럼 무인도에 표류돼 가지고 산다고 하더라도 이 사람이 그게 혼자 산 걸까요? 어, 뭐 사람은 없었으니까 사람으로는 혼자 살았을지 모르지만 그가 먹는 거, 또 자는 거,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은 어떻게 조달할 수 있었죠? 어, 그 혼자서 다 할 수는 없었던 겁니다. 일반적으로는 이제 보통 사람은 사회를 이루어서 함께 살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어, 내가 이런 상황에서 뭘 어떻게 해야 되지 하는 의문을 갖고 그걸 풀어갈 때, 그럴 때 주로 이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가 이걸 살피게 됩니다. 우리 왜 어디 낯설은 장소에 가게 되었을 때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 이걸 보고서 이제, 어, 어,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하는 걸 감을 잡잖아요. 이걸 이제 심리학에서는 사회비교 이론이라고 하는데, 어, 다른 사람들의 행동, 모습 이런 것들이 이제 자기 행동의 기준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제 그 서로 이제 다른 어떤 입장이나 생각 같은 걸 갖고 있었을 때 서로 이제 갈등하고 싸우기도 하고 그렇게 되죠. 그런데 과연 나와 똑같은 생각 가지고 똑같은 모습으로 살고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만약에 그런 사람이 있다면 좋을까요? 어찌 생각하면 참 끔찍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두 번째로 생각해 볼 만한 건요. 내가 좋아하는 것, 또 내가 싫어하는 것. 어떻습니까? 내가 가지고 싶고 하고 싶은 것, 이런 것들이 얼마나 많아요? 이게 많은 게 좋을까요? 적은 게 좋을까요? 아예 없다면 또 어떨까요? 보통은 배고플 때 밥을 찾죠. 목마를 때 물을 찾죠. 이렇게 필요에 따라서 당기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내 마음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끌어당기고 있는 이런 것. 이제 요것이 아마 눈치채셨겠지만 마음의 생김새의 기본 여섯 가지 중에 한 가지죠. 물론 이건 이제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뭔가 원해서 좋아해서 땡긴다 하는 이런 공통점은 갖고 있죠. 이걸 이제 욕심이라고 하는 거고요. 이제 오늘 살펴볼 겁니다. 또 반대로 이제 내가 싫어하는 거, 이 버리거나 피하고 싶은 거, 만나기 싫은 사람, 하기 싫은 일, 또 없어졌으면 싶은 거, 이렇게 해서 내 마음이 꺼리면서 밀쳐내버리는 거 있죠. 평소에 내 마음이 밀어내고 있는 것은 그것은 무엇일까? 꺼려지는 정도에 따라서 살짝 짜증이 나든지 이제 화가 나가지고 뭐 눈이 뒤집힐 정도까지 그렇게 되기도 하죠. 어쨌든 크든 작든 밀쳐내고 꺼려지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요 마음은 이제 성냄이라고 하죠. 그럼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우선 전체적으로 마음 생김새를 보면 참 다양한 마음이 있지만 이것을 크게 여섯 가지 정도로 분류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다 이제 기본 마음이라는 이름을 붙였어요. 그것이 여기 마음의 그림과 함께 있죠. 욕심과 성냄, 무지, 그리고 의심과 세움, 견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욕심 한번 볼까요? 어, 뭔 욕심이 그렇게 많은지, 뭐 집도 갖고 있고 돈도 갖고 있고 여러 가지를 갖고 있으면서 그러면서도 이것도 내 것도 저것도 내 거 하면서 다 가지려고 하죠. 욕심. 얼굴도 사납죠. <laughs> 예. 반, 반대로 어, 이것도 틀려먹고 저것도 틀려먹었어 하고 이제 어, 성냄, 화를 내고 있는 이것도 틀렸고 저것도 틀렸어 하면서 마땅치 않은 거죠.
반대로 이제 여기 어때요? 눈이 가려져 있어요. 못 봐요. 그러면서 막 길 가다 넘어지고 하면서 후, 되는 게 하나도 없어 이러고 있죠. 왜 이렇게 되는지도 모르고 무지하게 그렇게 가고 있는 겁니다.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는 걸 말해요. 그래서 이 욕심, 성냄, 무지, 욕심, 성냄, 무지, 이것을 삼독심이라고도 합니다. 이 세 가지가 이게 독이 되어서 인생의 불행한 요소를 자꾸 만들어내는 거죠. 괴로움을 일으키는 그런 마음들입니다. 여기에다가 조금 더 정신적으로 갔을 때 이제 마음을 정할 수가 없어. 이 생각 저 생각 들면서 어떤 것이 딱 맞는 건지 딱 결단을 내리고 선택하고 판단하고 이걸 못하는, 계속 의심이 일어나는 거, 헤매는 그런 마음인 거죠. 또 어떤 마음이 있냐면 나 잘났어 이런 것들이 있어요. 나 잘났어. 그래가지고 여기 어? 좀 약한 걸 짓밟고 있죠. 못난 것들은 어쩔 수 없어 이렇게 하면서 자기를 세우고, 우리가 교만하다고 얘기를 하죠. 자기를 세우려고 하는 마음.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내가 옳아 하는 이런 것들 있죠. 저런 거 쓸데없는 거 필요 없어 하는 식으로 하면서 내가 옳아 하는 식으로 이게 옳다 그르다 하는 견해입니다. 잘났다 못났다 하는 것이 세움이고 옳다 그르다 하는 것이 견해예요. 그래서 삼 주차 때 이제 이 여섯 가지를 다 살펴볼 건데 우선 일 교시의 욕심과 성냄 이 두 가지를 살펴볼 겁니다. 자, 먼저 어, 이제 우리 수업에서 이런 개념만 가지고 하면 이제 또 어렵거든요. 머리만 쓰다 보면 열이 나요. 근데 사례 같은 것을 접하게 되면은 이거 많이 느껴지는 것이 있으니까. 아, 이것도 제가 굉장히 오래전에 했던 상담인데요. 고등학교 이 학년 남학생이었습니다. 근데 어릴 때 공부를 꽤 잘했대요. 아주 뛰어난 정도로 머리도 아주 좋고 그랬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상담실에 엄마 손에 이끌려서 이렇게 오게 될 때는 이 친구가 어땠냐 하면 학교를 안 가겠다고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육 학년 때부터 성적이 떨어지고 중학생이 되면서는 아예 공부를 안 하더니 고등학생이 되어서 학교에서 배울 게 없다. 아, 그러면서 뭐 신문 같은 거 보고 그러면서 굉장히 비판적으로 아이가 되면서 난 기존의 제도권 교육 안 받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어머니가 큰일 났다 싶어서 이제 반강제로 상담실로 데려왔던 겁니다. 뭐 상담실에 와서도 저는 상담받으러 온 거 아닙니다. 저는 선생님, 선생님 설득하러 왔어요. 뭐 이런 식으로 대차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어떤 모습이었었냐면, 음, 이 증상을 보면 오 학년 때까지는 공부를 잘했지만 육 학년 때부터 공부를 안 하고, 이거는 이제 그 바깥에서 관찰한 거죠. 신문이나 잡지를 탐독하면서 수업 시간에 선생님하고 논쟁을 벌이고 누구 말도 듣지 않고 고집스럽게, 그래서 학교 공부가 필요 없다, 이런 이제 극단적인 주장을 하면서 이제 등교 거부를 하게 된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이 얘기를 쭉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사실은 오 학년 정도부터 이게 이제 이렇게 얘가 변하게 되었던 거예요. 그게 이제 나타난 건 육 학년 때부터 바깥으로 이렇게 나타났지만, 근데 자기도 이 왜 이렇게 자기가 비판적인 생각에 빠져 있는지 몰랐어요. 자신도 모르는 어떤 이유로 아주 굳은 관념에 빠져 있었고, 기성사회, 어른, 기성세대, 어른들 사회 질서에 아주 강한 반감을 가지고 그러면서 굉장히 지나친 방어 성향을 보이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얘기를 들어보면 나름대로 일리가 있는 논리를 전개하고 있었는데, 어, 주변에서 그의 말을 귀담아 들어주는 사람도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아주 독단적으로 외톨이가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뭐 얘기를 이렇게 해봤더니 제도권 교육 필요 없다. 어, 나도 동의한다. 뭐 이러면서 이제 그럼 너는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하니까 학교를 세우겠다 하는 거예요. 정말 필요한 것들을 배우는 건 학교를 세우겠다. 야, 그러면 그래, 구체적으로 한번 학교를 세우는 그런 한번 얘기를 해보자. 학교를 세우는데 뭐가 필요하지? 이렇게 해서 이제 얘기를 쭉 해보니까 뭐 몇백억 또는 그런 이제 돈이 또 필요하고 그러잖아요. 그럼 돈 어떻게 벌 건데? 이제 이렇게 현실적으로 접근해 들어가니까 이제 이 친구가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 자기가 생각의 전 논리의 어떤 모순 같은 것들이 밝혀졌죠. 그래서 어쨌든 상담을 하면서는 자기 주장을 충분히 하겠어요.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논리적인 허점을 짚어가면서 생각의 근거를 이제 탐색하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이 친구는 처음으로 자기 안을 들여다보면서 자기가 왜 이렇게 됐는지 이걸 되짚어 보게 되었고, 자기를 좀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경험을 하게 되면서 아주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상담을 해가는 과정에서 마음이 열리게 되었고요. 그러면서 속에 묻혀 있었던 트라우마, 초등학교 시절에 가졌던 상처를 이것을 이야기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신이 본래 원했던 욕구를 재발견한 거예요. 근데 그게 뭐였냐 하면요. 자기가 이제 공부를 잘하고 그러니까 학생들이 그 얘를 좀 멀리 했던 거예요. 왜? 선생님들한테 귀여움을 받고 이쁨을 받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애들은 이제 끼리끼리 놀면서 이 아이를 좀 멀리 한 거죠. 근데 이제 얘가 한 오 학년쯤 되고 이러면서 이제 슬슬 사춘기가 시작되잖아요. 요즘 애들은 좀 이르니까. 그때부터 시작되면서 이때 사춘기 때 특징이 뭐예요? 제일 바라는 것이 준거 집단이 또래 아이들이죠. 그래서 자기도 또래 아이들하고 놀고 싶은 거예요. 친구들을 원하는데 어, 애들이 나하고 안 놀아줘요. 그래서 가-, 자기 생각에 보니까 자기가 공부를 너무 잘하고 이러니까 애들이 안 놀아준다 싶어서 일부러 시험 문제, 시험을 갖다 뭐 백지를 내기도 하고 시험을 잘 못 쳤어요. 이제 그 성적이 떨어지면 애들이 놀아줄 거라고 생각한 거죠.
근데 그랬더니 어떤 일이 생겼냐면 애들이 공부도 못한다고 <laughs> 하면서 오히려 무시를 해버리는 거예요. 여기 얘는 이제 배신감을 느껴버렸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자기가 원했던 것은 친구들을 사귀는 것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방법으로 공부를 못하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그러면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그렇지 않은 거죠. 사실 자기에 자기가, 자기가 걸려 넘어진 건데 이것이 이제 오히려 다른 애들이 배신했다, 뭐 이런 식으로 원망심을 갖게 된 거예요. 이게 이제 자기중심적인 생각에서 나온 것인데 말도 안 되는 것이었는데 얘는 어쨌든 이제 자기가 절실했고 뭐 그 스스로 느끼는 이런 것 때문에 그렇게 가게 됐던 겁니다. 그래서 아, 이것이 내가 원했던 것은 사실은 다른 애들하고 교류를 하는 것이었구나, 친구를 만드는 것이었구나 하는 것을 제대로 이해한 다음에는 이제 아, 이 자기가 왜 이렇게 비판적인 생각을 가지, 가져왔는지 그 근거가 다 무너져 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아, 실제로 원하는 거, 이제 친구 얻는 거죠. 그래서 이제 현실에서 어떤 노력을 하게 되는지 이렇게 이제 전환이 됐습니다. 곧 이제 자신의 재능을 살려가지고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오게 됐어요. 어, 얼핏 보기에는 뭐 어떤 논리적인 이런 걸 가지고 이걸 풀어갔어야 될 것 같았지만 사실은 자기가 진정 원하는 자기 속마음이 무엇이었는지 이것을 통찰하게 되면서 이 문제를 풀어갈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자신의 깊은 속마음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엉뚱한 생각에 사로잡혀가지고 스스로를 괴롭히는 이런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더군다나 이제 혼자 생각이 이렇게 빠지다 보면 이걸 제대로 검토할 수도 없어요. 현실 검증도 못합니다. 그래서 꼭꼭 닫아 걸고 내부에서 계속 폐쇄로만 돌아가는 거죠. 이럴 때 이제 꽉 닫혀 있었던 마음의 빗장, 이것을 열고 이제 마음을 찾아서 자기 속마음을 그대로 알게 되었을 때 이제 비로소 내가 뭘 원하고 어디에서 좌절이 되었는지 하는 걸 알아서 이제 악순환 구조를 깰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자기한테 정말 필요한 것들을 찾을 수 있죠. 그러니까 제대로 알아야, 제대로 알아야 최선의 길을 찾을 수 있다 하는 겁니다. 모르기 때문에 괴로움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이것이 우리가 이제 마음에서 중요한 원칙 가운데 하나가 됩니다. 자, 속마음 찾아야 되겠죠, 제대로? 자, 이 강의를 들으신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정말 원하는 거, 정말 싫어하는 거, 이걸 알고 계신가요? 가만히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깊이 한번 살펴보십시오. 자, 이런 것들을 살펴가는데, 아, 이제 우리 일, 이 주간 했었던 마음 찾기가 있었죠. 이게 크게 도움이 될 겁니다. 마음 찾기를 통해서 내 마음속이 이렇구나 하는 걸 알아가게 되었을 때, 자, 이렇게 이제 발견한 걸 가지고 이제 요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어떤 것인지 알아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려면 이걸 이해하는 어떤 방식, 어, 그냥 보는 것보다는 현미경이나 망원경 같은 걸 보면 아주 미세한 것까지 또 먼 것까지 볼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도구를 사용할 줄 알죠. 그런 것처럼 이제 마음 알기에는 마음을 어떻게 이해해 가는지 그런 데 틀도 제시하고 그 직접 마음의 생김새 같은 것들을, 특징 같은 것들을 이렇게 분석해 갈 겁니다.
자, 그래서 기본 마음새, 마음 생김새 중에 첫 번째 욕심, 탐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건 좋아서 당기는 마음을 말하는 겁니다. 끌어당기는 거예요. 만유인력처럼. 욕심이라는 게 그럼 뭐냐? 마음에 드는 것을 가지고 싶은 마음을 욕심이라고 합니다. 보통 돈, 명예, 또는 사람, 이제 사, 뭐 사랑하고 인정하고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을 얻으려는 마음으로, 어, 보통은 어떠냐면 구하는 것을 얻어도 <laughs> 만족하지 않고 더 많이 구하게 되는 것이 문제죠. 여기, 어, 욕심껏 이것도 내 거 저것도 내 거 하면서 계속 마음이 헐떡이는 것처럼. 이 욕심이란 것은 이제 다 그 키포인트를 보면요. 지금 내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을 구하고 이미 얻은 것은 뭐 그건 보통이잖아 하면서 굉장히 시들해집니다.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는요, 어, 이게 우리가 이제 텔레비전 같은 걸 보더라도 광고 같은 걸 보면은 거기에 은근히 뭐가 있냐면 새 것으로 바꿔 이런 것이 있죠. 기존의 것에 만족하지 마. 더 새로운 거 좋은 것이 많이 나왔으니까 이걸 가져야지. 이걸 안 가지면 너만 손해야. 이렇게 속삭입니다. 그러니까 더 많이 가지고 더 많이 누리고 이러는 것이 행복한 거다. 이런 물신주의, 이런 것들을 알게 모르게 자꾸 세뇌시키고 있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욕망의 가치관이 퍼져 있어요. 그러니까 자본주의는 이런 욕망을 근거로 해가지고 성립하는 그런 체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욕심에 지배되게 되면 원하는 것을 얻을 때 잠깐 기쁘지만, 잠깐 기뻐요. 근데 좀 있으면 이제 시들해지고 이걸 잃어버리면 또 크게 슬프거나 화가 나거나 그러면서 또 자꾸 그래서 이제 붙잡으려고 하는 거죠. 욕심이라고 하는 것. 그래서 이 욕심을 제대로 알아차리지 못하면 자 큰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제 욕심을 알아차려야 되는데요. 어떤 식으로 하는 거냐. 아, 좋아서 가지고 싶은 것들을 차분히 종이에 이렇게 적어보는 것도 도움이 돼요. 그래서 좋아하고 가, 좋아서 가지고 싶은 것, 이런 것들을 쭉 적어봅니다. 그럴 때 이제 쭉 적어보고요. 이것을 내가 못 가질 때 어떤 마음이 되는지 보통 굉장히 갈망이 일어나죠. 또 이걸 가졌을 때 어땠는지 이것도 경험치를 한번 쭉 보세요. 그리고 아직 내가 못 가진 것을 가졌, 가지면 어떻게 될까 하는 것을 예상, 시뮬레이션 해볼 수 있죠. 자, 어떤가 하고 가만 보면 가지고 싶은 것을 충분히 갖고 있지 못하다는 생각 때문에 늘 뭔가 결핍된 부족한 느낌, 이게 들죠. 그래서 없으면 가지고 싶고 가지면 시들해져서 또 다른 것을 구하는, 이것이 계속 되풀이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지금 월세에 살고 있으면 전세를 구하고 내 집을 구하고 평수를 넓히고 또 여러 채를 구하고 하는 식으로 끝없이 끝없이 이렇게 욕심이 욕심을 낳는. 근데 여기서 정말 생각해 볼 것은 과연 더 많이 가지고 더 많이 누리는 것이 진짜 행복한 길인가? 이거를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러고 살고 있으니까 이런 거 생각지도 못하고 그냥 경쟁하느라 바쁜데요. 사실은 살펴봐야죠. 그래서 차분하게 생각해 봅시다. 이 욕심이 계속 지속될 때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는가? 결국 내가 가진 욕심이 나한테 어떤 영향을 끼치는가? 이거를 좀 객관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자, 욕심을 갖고 있을 때 마음은 헐떡거립니다. 계속 헐떡거립니다. 숨이 차죠. 숨을 살펴보면 숨이 찹니다. 자, 욕심이 채워지면 어때요? 잠시 기쁘지만 곧 또 다른 것을 찾죠. 채워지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계속 헐떡이죠. 채워지면 허전해지고. 자, 이 욕심을 어떻게 만족시킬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이 좋아서 당기는 마음, 이 욕심에 지배되고 있는 한 행복은 짧고 불행은 긴 그런 나날이 계속될 수밖에 없죠. 이게 욕심의 함정입니다. 자, 두 번째, 성냄이라고 하는 마음. 이게 이제 한자로 진 그래요. 성낸다는 거예요. 싫어서 밀쳐내는 마음. 이건 끌어서 당기는 게 아니라 밀쳐내버리는 거죠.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을 멀리하고자 하는 것. 마음에 들지 않는 것, 이걸 멀리하고자 하는 이 마음입니다. 싫은 대상이나 또는 힘든 일, 불편하거나 어려운 일, 또 그런 사람을 마주치면 어때요? 짜증나죠? <laughs> 그래서 마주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밀치려고 하는 이게 이제 성냄이에요. 싫은 마음이 일어나면 사실 이 순간에 아주 세부적으로 관찰해 보면 몸에 독소가 생긴다 그래요. 화를 한번 탁 내면요, 이게 독소가 엄청 쌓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싫은 마음이 탁 일어나가지고 이 생긴 독소를 처리하느라고 내가 참 열심히 먹고 해가지고 몸에 쌓아뒀던 영양소가 엄청나게 소모가 되게 되죠. 그래서 싫고 짜증나고 답답하고 화가 나는 일, 이게 계속 되풀이되게 하면, 만성적으로 되풀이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 독소가 처리되기 전에 계속 쌓이면서 몸에 이렇게 쌓이고 쌓이고 가지고 이게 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성내는 마음은 안으로 골병이 들게 하고 또 이걸 바깥으로 그렇게 해서 표출해버리면 어떻게 돼요? 성질 더럽다는 소리 듣고 인간관계 해치게 되죠. 그래서 안으로 쌓여 있어도 문제고 바깥으로 폭발돼도 문제가 됩니다. 이게 이 독소가 생기는 게요, 한번 이렇게 화를 탁 내면 그러면 어, 온 몸이 긴장 상태, 전시 상태로 딱 바뀌게 돼요. 경직되면서 또 호르몬 분비도 바뀌게 되고, 그러면서 엄청나게 많은 영양분이 이제 쓰이게 됩니다. 면역체계가 가동되고 하면서. 그래서 손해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처리를 하면 문제지만 또 이것이 되풀이되고 하면은 더 쌓여가지고 이제 큰 질병까지 온다는 것이 더 문제죠. 그래서 이 성냄, 음, 이걸 잘 알아차릴 필요가 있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싫어서 꺼려지는 것들, 그런 것들을 쭉 적어봅니다. 그래서 싫은 것을 마주할 때 일어나는 마음이 어떤지, 반대로 이게 없어질 때 또 마음은 어떤지 좋을 것 같죠. 근데 실제로 보면 싫은 것을 어쩔 수 없이 맞이해야 될 경우, 그럴 경우 마음은 답답하죠. 그리고 이럴 때 마음은 무거워집니다. 이 자유를 빼앗기고 갇혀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 그런 느낌인 거죠. 반대로 싫은 것이 없어지거나 마주하지 않아도 되면 일단 그 순간 마음은 후련하고 가벼워집니다. 그래서 싫은 것을 억지로 하게 될 때 내 마음대로 하지 못하고 있다는, 억압받고 있다는 그런 느낌 때문에 굉장히 짜증이나 화가 나죠. 그러니까 이 성냄은 마음의 평화를 깨는 평화의 적입니다. 주적이죠. 그런 요인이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런 성냄이 계속될 때, 계속 지속될 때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 결국 내가 가진 성냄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이걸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한번 화를 낼 때마다 몸은 전쟁과 같은 비상사태에 빠지게 되고요. 그래서 성냄이 계속 지속되게 되면 성질이 더러워집니다. 그럼 인상도 달라져요. 그럼 사람들도 멀어지게 되고요. 참 피해가 막심합니다. 그래서 성을 내는 것은 마음에 불이 확 붙어버리는 것과 같아가지고 좋은 마음을 다 태워버립니다. 그래서 마음 공부하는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해요. 십 년간 열심히 공을 쌓아놔도 한 번 성내면 그게 다 날아가 버린다. 그래서 소중하게 가꾼 재산이 한 번의 화재로 다 태워, 다 없어져 버리듯이 성냄은 내가 열심히 해서 만들어놨던 그 좋은 마음들을 한꺼번에 태워버릴 수 있는 아주 큰 위험 요소라고 해요. 왜 인간관계를 망치는데 한번 성질을 내버리면 한 칠 년여 정도 이렇게 쌓였던, 칠 년간 쌓였던 인간관계도 한순간에 망, 한 칠 초 만에 망쳐진다고 하죠. 근데 그걸 다시 복구하는 데는 칠 년 이상 걸린다고 합니다. 자, 참 조심해야 될 거죠. 그래서 자, 일 교시에 알아봤던, 어, 그 욕심과 성냄. 어, 왜 이런 걸 알아봐야 되냐? 마음의 생김새를 왜 알아봐야 되냐? 어, 사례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자기가 갖고 있는 이 속마음을, 이것을, 어, 내가 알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사실은 내 일상의 삶은 계속 속마음의 영향을 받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속마음을 바로 알아야, 그래야 이제 나도 모르게 받는 괴로움, 고통에서 벗어나는 현실적인 길, 내가 할 수 있는 그런 길을 찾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속마음을 들여다보면 일반적으로 이렇게 여섯 가지, 욕심, 성냄, 무지, 의심, 세움, 견해, 이런 여섯 가지 기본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욕심과 성냄을 알아봤죠. 근데 이제 마음에 드는 것을 가지고 싶은 마음이 욕심이고, 그리고 욕심은 좋아서 당겨버린, 당기는 그런 마음인데, 욕심에 지배되면 어떤다 그랬어요? 만족할 줄 모르고 자꾸 헐, 헐떡이고 허덕거리게 된다고 했죠. 자, 반대로 이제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을 멀리하고 싶은 마음이 성냄이라고 하는 것인데, 성냄은 싫어서 밀치는 마음이고요. 성을 내면 어떤 일이 생긴다고요? 예, 독소가 생기고, 그래서 속병이 들고요. 이게 바깥으로 표출돼 버리게 되면 관계를 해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문제가 되는 마음들을 알아봤고요. 이제 다음에 이 교시에는 이어서 무지와 의심이라고 하는 마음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